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영음교회 원재천 목사입니다. 아, 오늘 아침에 말씀 잠깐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구약성경 레위기, 아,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몇 절 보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어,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방, 네 방 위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깰 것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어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고 어, 순금으로 만들며 어, 상 위에 진설병을 항상 두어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아멘. 어, 지난 며칠 동안에는 우리 <clears throat> 성령의 군대 어, 장군 목사님들과 함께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뭐 여행 하나님 만드신 제주도 여러 곳을 같이 관람을 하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또 시간 시간 찬양하고 어, 아침 저녁으로 예배드리고 같이 좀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어, 기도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오늘 아침에는 그 출애굽기 말씀 봤는데 어, 이 말씀은 광야를 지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아주 귀한 말씀 또는 명령이죠. 그러니까 광야를 지나가는 백성들이 만들어서 가지고 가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성막이에요. 그러니까 음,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사십 년 지나갔죠. 그 광야를 지나가는 동안에 그들이 만들어서 가지고 가야 될 것, 반드시 있어야 될 그게 이제 성막이죠.
성막을 주시면서 성막을 만들어, 만들어 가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일 먼저 말씀하신 것은 이제 출애굽기 이십오 장 그 앞부분에는 너희가 그 궤, 언약궤, 하나님의 궤를 만들어라. 그리고 그 안에다가 말씀을, 십계명 말씀을 넣으라는 것이었고, 어, 두 번째 하신 것이 이제 이 상을 만드는 상. 그 광야 지역에 나는 그 아카시아 나무로, 어, 넓이는, 음, 일 규빗, 아, 넓이는 이 규빗, 길이는 이 규빗, 넓이는 일 규빗, 높이는 일 규빗 반 되게 그 아카시아 나무 상을 만들고, 그리고 전체를 순금으로 이렇게 싸고, 그리고, 어, 그 네 기퉁에는 금고리를 만들어서 이 아카시아 나무로 이렇게 쭉 기둥을 그 막대기를 만들어서 거기서 그걸 고리에 끼워서 메고 가게 했습니다. 어, 그리고 상만 만드는 게 아니고 성경에서는 뭐도 만드느냐면은 대접도 만들고 숟가락도 만들고 또 붓는 병, 물 붓는 병, 주, 주전자도 만들고, 그리고 잔도 만들어라. 잔도 만들어라. 그리고 상 위에다가는 항상, 항상 떡이 있게라. 항상 떡이 있게라. 그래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떡을 매일 아침에 갖다 놨다가 오후 저녁에 내고 다시 저녁에 놓고, 그래서 아침에 떡을 드리고 다시 오후에는 가져나오고 새로 저녁에 다 떡을 놓고, 그래서 하루에 떡을 두 번씩 갈았죠. 그 상위에는 이스라엘 백성 열두 그 지파를 상징하는 떡 열두 개를 쭉 맞지 여섯 줄씩 두 줄, 여섯 개씩 두 줄 이렇게 나와서 뒀다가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오늘 아침 이 떡상에 대한 걸 좀 같이 묵상을 해보려고 그래요. 떡상, 상, 뭐예요? 상. 음. 어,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성막 안에, 어, 성소 안에 이 상을 만들게 하시고 떡을 매일 드리게 하고 그리고 다시 내오고. 그러면 그거 하나님 앞에는 그 성막 안에 들어가면은 떡이 항상 있는 거죠. 매일매일 새로운 떡으로 나와서 어떻게 보면은 매일 만든 떡 매일 드려지는 거죠. 어, 매일 드려요. 그럼 그 떡은 나중에 어떻게 하는 건데, 그러면 나중에는 제사장들이 먹죠. 어, 제사장들이 먹고, 먹고는 뭐 할까요? 힘을 얻죠. 먹으면 힘을 얻는 거니까. 그리고 힘을 얻으면 뭐예요? 힘을 얻고 나서는 제사장이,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을, 제사장으로서 해야 될 그 일을 이뤄나가는 것이죠. 하는 것이죠. 자, 다시 말씀드리면은 광야를 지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만들어가지고 가지고 와야 될 것이 성막인데, 그 안에는 떡을 올려놓은 상이 있고 그 상에는 떡이 항상 있게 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성전에 나와서 봉사하고 하나님 일을 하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선택받은 제사장들이 그 올려놓은 떡을 먹고 힘을 얻어서 제사장 일을 해나가는 것이죠. 자, 구약 성경 속에서 광야를 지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이 그 상에 올렸던 떡을 먹고 힘을 얻어서 제사장이 하나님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음, 신약 성경 속에서 그 요한복음에 보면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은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며 또 내게 오는 자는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음, 그러면서 그리고 하시, 이어서 하신 말씀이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말씀하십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영생을 가졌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 살릴 것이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고 내 피는 참된 음료다 말씀하셔요. 자, 구약 성경 속에서는 성막 안에 떡이 항상 있어야 되고 그 떡을 제사장이 먹고 일을 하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떡이 되시고 음료가 되셔가지고 그 떡이 항상 있는 그 떡을 먹, 먹어야 생명을 얻는다. 그 피를 마셔야 생명을 얻는다. 그러나서는 뭐예요? 힘을 얻어서, 힘을 얻은 다음에 어, 해야 될 그 일, 하나님 기뻐하신 해야 될 그 일을 이뤄나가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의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않는 사람은 첫 번째로 말씀하신 대로 생명이 없죠. 생명이 없어요. 근데 생명이 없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죽었다는 것이고, 지금 살아서 육신은 살아서 움직이지만 뭘 못하냐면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의 하나님의 일은 전혀 못하는 것이죠. 그러면 구원받은 사람으로서의 일을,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기 위해서는 뭐냐면은 음, 영의 양식이 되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일한다는 것은 뭔가 히, 좀 일을 하기 위해서는 수고도 하고 하지만 땀도 흘리고 하지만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도 감당하는 거거든요. 내가 힘이 있다는 것은 힘이 있는 만큼 그 일을 하는 거예요. 힘이 없으면 작은 것도 못 하잖아요. 힘이 없으면 작은 것도 못 해요. 근데 힘이 있으면은 힘 있는 만큼 큰 일도 감당해 나갈 수 있죠. 다시 말하면 어려운 일이 닥쳐졌을 때 그 일을 해나갈 수 있는 것은 그 일을 할 수 있는 힘이 있을 때 하는 거예요. 힘이 없으면 못하죠. 힘이 없으면 어떡해요. 음. 믿음으로 나갈 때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생기죠. 그를 사도 베드로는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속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어, 삼아 거룩하게, 예, 거룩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대하여, 너희 소망에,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해서 이유를 묻는 자들이 있을 때 너희는 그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해라. 내가 왜 예수 믿는지, 내가 왜 교회 나가는지, 교회 나가는 뭔지, 예수가 뭔지를 물을 때 내가 영의 양식, 육의 양식을 먹으면 육신 힘을 얻는 거야? 영의 양식을 먹으면 영의 힘을 얻는 거야? 응?
예수 그리스도를 떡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음료로 먹고 마신 사람이 영적인 힘을 얻어서 움직여 나갈 때 묻는 거죠. 어, 너 뭐, 왜, 왜 그거 하는 건데? 그 뭔데? 그 뭔데? 물론 이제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교회가 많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많고 예수 믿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 뭐 묻는 사람이 없, 없, 없을 수 있어요. 아, 지금 교회 가는 것보다 예수 믿는가 이렇게 묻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안 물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어떤 사람은 묻는 거죠. 야, 교회 가는 뭔데? 언제 물을까요? 그런 걸 자기가 정말 곤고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괜찮을 때는, 잘 나갈 때는 그냥 가는 것처럼 보여. 잘 갈 때는. 자기가 잘 나갈 때는 어려움도 없고 좋은 일 막 있을 때는 묻지도 않고 그냥 막 나가는데, 허, 힘든 일을 만나면 묻는다고요. 예수 믿는다는 뭘까? 교회 다는 건 뭘까? 하나님이란 뭘까? 산다는 건 뭘까? 더 나아가서 죽는다는 건 뭘까? 고민하잖아요. 뭐 쉽게 가장 쉽고 쉬운 예를 들면 이거죠. 내 몸에 병이 들어서 의사가 살 수 없다고 얘기를 할 때는 죽는다는 게 뭘까? 죽으면 어떻게 될까? 그 뒤는 뭘까? 그럼 내가 이제까지 해놓은 건 뭘까? 그건 당연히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는 그는 전혀 관계없이 그냥 막 열심히 살아보겠다 막 몸부림치는 거죠. 더 뭔가를 이루어야 되겠다고, 더 크고 높고 아름답고 좋은 것을 이루, 이루어야겠다고 열심히 쫓아가지만, 그러나 내 몸에 병이 들고 나면은 고민하고 생각하죠. 아, 내가 죽어? 죽는 게 뭐야? 그 뒤는 어떻게 되는 건데? 그러면 우리 남은 가족들은 어떻게 되고, 내가 이제까지 수고한 건 어떻게 되고, 이건 뭐 어떻게 되는 건데? 궁금하잖아요. 그리고 뭐도 있다고요? 두렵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옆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고 은근히 다가와서 직접 단도직입 묻기도 하지만은, 소극적인 사람은 그걸 묻지는 못하고 와가지고 옆에 주위를 뱅뱅 돌잖아요. 돌면서 그걸 얘기해 주기를 기다린단 말이에요. 그걸 얘기해 주기를. 교회는 왜 가는 건데? 당신이 기도한다는 뭔데? 그게 얼마나 효과가 있고 능력이 있는 건데? 궁금해 하잖아요. 말해 줄 수 있는 힘, 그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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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능력, 그 능력.
그걸 우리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떡을, 생명의 음료를 먹고 마셔서 힘을 얻었을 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못해요. 지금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욕하고 비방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욕하고 비방하죠. 작년 한 해, 금년도 교회 가서 예배 드린다고, 하나님 믿는다고, 하나님 믿고 교회가 예배 드린다고 얼마나 많은 비난을 받았어요. 얼마나 많은 욕을 먹었어요. 그냥 이상하게 막 엉뚱한 소문을 내면서 <laughs> 금년 초에도 저에 대해서도 어떤 사람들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영은교회 목사 코로나 걸려서 앰뷸런스 실려갔다고, 한 걸음 더 나가서는 죽었다고 <laughs> 그런 소문이 있었대요. 세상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 하기 좋아해요. 그런 소문 내는 거 좋아한다고요. 그러나 그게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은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선한 양심을 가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게 할 것이다. 우리가 그걸 감당할 수 있는, 비난하고 욕하는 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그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선한 믿음으로 하는 말미암아 때로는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받고 감옥에 갇히고 더 심하면은 죽임을 당한 것까지도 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힘, 힘. 힘은 우리가 먹고 소화시켰을 때 생기는 거거든요. 육신의 힘도요, 먹고 소화시켰을 때 힘이 생기는 거예요. 금식하면 육신의 힘은 약해지는 거예요. 금식한 사람 이틀, 삼 일, 일주일 금식한 사람에게 이거 무거운 좀 들고 가라면 못 들고 가잖아요. 육신의 힘은 먹어야 되는 거예요. 육신도 먹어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 영적인 것도 힘이 있으려면 먹어야 되는 거예요. 뭘 먹어요? 구약 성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 안에, 성소 안에 있던 떡에 대한 것을 말씀해 주셨는데, 신약 성경 속에서는 생명이 있던 예수님을 말씀하지, 이 떡을 먹어야 된다. 그래야 산다. 너에게 힘이 있다.
사람들이 때로는 내가 육신으로 좀 힘이 있고 육신으로 뭘 움직이면은 아, 이게 뭐 되는 거네 하면서 눈에 보이는 것만 막 쫓아가면서 영적인 면에는 전혀 힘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영적인 전혀 힘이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 우리에게 양식을 주신 말씀에 대한 것을 전혀 안 먹으니까 힘이 없죠. 힘이 너무 없으니까 여기서 저기까지 옮겨가는 것도 힘든 거예요. 못 가는 거예요. 바람이 불어도 힘들고 눈이 와도 힘들고 비가 와도 힘들고 뭐가 힘들어요? 주님이 하신, 하시, 하라고 말씀하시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는 자로서 천국 백성으로서 하라고 하는 그 일을 내가 양식을 먹지 않으니까 힘이 없어서 그걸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이유는 힘이 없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힘에 대한 걸 조금 더 나가면 이거잖아요. 지금 내가 뭘 이걸 좀 하고 움직여 이런 것도 있지만 더 나가면 이런 거죠. 영적인 전쟁에서 전쟁터에 나가는 거예요. 영적 싸움에 전쟁터에 나가는 거예요. 전쟁터에 나가서 싸움을 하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힘이 있어야죠. 힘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지죠. 지는 거예요. 전쟁에서 지면 어떻게 해요? 전쟁에서 지면 둘 중에 하나예요. 뭘까요? 전쟁에 지면 죽음 아니면 포로예요. 그렇죠. 전쟁에는 죽음 아니면 포로예요. 이 땅에 살지만 나라 전체가 져버리면 전쟁에 지면 이 땅에 살아도 포로잖아요. 누가 주인이에요? 승리한 자가 주인이고 승리한 자가 다 가고 싶은 다 가지고 포로잖아요. 영적인 싸움에서도 승리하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는 그냥 내가 활동을 하는데 그 활동하는 힘조차도 없고 그 다음에는 영적 전쟁이 났을 때는 이기지 못하면 죽음 아니면 포로예요. 영적 전쟁에서 졌다 그러면 뭘까요? 영적에서 졌다 그러면은 내가 종이 되잖아요. 누구의 종이 돼요? 영적 전쟁에서 나를 이긴 그 사탄 마귀의 종이 되는 거예요. 끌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끌려가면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나를 끌고 간 포로 끌고 간 원수 마귀 사탄이 원하는 그 일을 시키는 그 일을 해야 하잖아요.
거기서 난 이거 절대로 못해요. 난 이거 안 할 거요. 마귀, 난 이거 안 할 거요. 그 마귀가 시키는 일을 끌려가지고 안 할 거요 라고 소리 지르면서 나가는 사람 몇 사람쯤 될까요? 그러면 죽는 거죠. 그 죽음의 자리에 나갈 수 있는 힘이 내 속에 있으면은 그때도 끌려가서 죽으면 돼요. 나는 절대로 안 할 거예요. 못해. 칼로 찌른다. 찔러도 못해. 죽인다. 죽이도 못해. 다 뺏어간다. 다 뺏어도 못해. 뭐 이러면 괜찮죠. 절대로 안 한다 그러면 되죠. 그러나 그 속에는 그만큼 힘이 있으면 되지만 없으면 안 되는 거죠. 자, 오늘 아침에는 이 말씀 좀 묵상을 했습니다. 어, 광야를 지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성막 안에, 성소 안에 떡상을 놓고 그 떡을 놓은 것을 제사장이 대표로 먹고, 한 상징이죠. 먹고 힘을 얻어서 하나님 일을 하는 거예요. 음. 어, 그리고 어, 신약 성경 속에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떡이요 생명의 그 포도주, 생수가 되신다 말씀하시면서 이 피, 이걸 먹고 마시는 자, 떡을 먹고 피를 마시는 자가 생명이 있다. 생명은 단순히 생명 아니고 이 생명이 힘을 얻을 때 싸움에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같이 양식되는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먹고 내 안에 예수를 채워졌을 때, 채워진 만큼, 힘을 얻는 만큼 싸움에 승리할 수 있어요. 그 이상 되면 져버리죠. 뭐 지는 못 이기는 거죠. 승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 정말 육신적인 것도 마찬가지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오늘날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냥 뭐 눈에 보이게 영적 전쟁이 시작됐잖아요. 너무 비난하지, 욕하고 조롱하고 공격하고, 심지어는 강제로 문 닫아! 교회 문 강제로 문 닫아! 그러는 거야. 모이지 마라, 모이지 마라, 모이지 마라. 같이 모여서 밥도 먹지 마. 같이 뭐 차도 마시지 마. 모이지 마, 모이지 마. 완전 영적 전쟁이잖아요. 그렇게 느끼지 않으세요? 안 느껴지세요? 그렇게? 안 느껴지냐고요? 모이지 마! 문 닫아! 문 닫아! 승리하기 위해서 힘을 길러야 됩니다. 뭘로? 영의 양식으로, 영의 음료로 먹고 내 것을 삼아서 힘을 얻어서 주의 일을, 주께서 우리 주신 일을 이뤄나가고 승리하는 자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우리 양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육의 양식도 먹어야 되지만 영적인 양식도 정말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명이 살아나며 힘을 얻으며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만 바라봅니다. 주님은 우리의 산성이시요 능력이신데 아버지는 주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승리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